할렐루야. 찬송가 삼백십오 장 우리 찬양하심으로 새벽 예배 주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내 주 되신 주를 참 사랑하고 곧 그에게 죄를 다 고합니다. 그는 해를 주신 내 예수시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주 날 사랑하사 구하시려고 저 십자가 고난 당하셨도다. 그 가시관 쓰신 내 주 배우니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내 평생에 힘쓸 그 큰 의무는 주 예수의 덕을 늘 기림이라. 숨질 때에까지 내 할 말씀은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그 영광의 나라 나 들어가서 그 풍성한 은혜 늘 감사하리. 그 면류관 쓰 그 면류관 쓰고 나 찬송할 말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이전보다 더욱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예, 이번 주 토요일부터는 저희가 예배당에서 대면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기로 그렇게 계획을 했었는데요. 어제는 눈이 너무 많이 내렸고 또 최근에는 오미크론이 확산되고 있는 관계로 저희가 한 이 주 정도, 이 주 동안은 비대면으로 예배를 드리기로 결정을 했는데요. 아, 그래서 사실상 원래는, 원래대로 하자면 오늘은 아, 교회 본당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기로 했는데, 사람이 아무리 계획할지라도 아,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고 했는데, 우리가 뜻을 정할지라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지 않으면 우리의 생각과 뜻대로 되는 것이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그러나 이 시간도 속히 하나님께서 또 지나가게 하시고 다시 모여서 예배드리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속히 오리라 믿습니다. 어제 많은 눈으로 인해서 혹시 어려움을 당하시지는 않으셨는지요? 아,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께서 늘 함께 동행하시고 지켜주심으로 인하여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라도 주님께서 여러분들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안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요한일서 일 장 일 절로 삼 절까지 말씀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자세히 보고 우리의 손으로 만진 바라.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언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내신 바 된 이시니라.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능력의 하나님의 두 팔 벌린 그 사랑의 품 안에서 살아가게 하시고 지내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귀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의 붙들림을 받는, 하나님의 말씀의 붙들림을 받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도록 축복하시고, 세상의 많은 것들은 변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창조하시고 또 우리가 혼자 살아가지 않게 하셨죠. 혼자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또 사람과 더불어 살아가게 하시고 또 공동체 가운데서 살아가게 하시고 그 공동체 속에서 또 세상과 사회 속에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그 사람들과 서로 교제하고 교류하면서 관계를 형성하며 살아가도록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러한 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러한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의미를 찾고 친밀감을 또 누리고 또 그 가운데서 여러 가지의 감정들을 느끼며 살아가죠. 때로는 기쁘고 또 즐겁고 또 사랑하고 감사하며 살아가다가 또 때로는 어려움을 닥치기도 하고 고난을 겪기도 하면서 또 갈등 속에서 어려움 속에서 슬픔과 좌절 속에서도 살아가게 합니다. 사랑하고 또 사랑받으며 그런 정서적인 감정적인 교류를 통해서 삶의 의미를 깨달으며 우리가 살아갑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정말 그러한 관계 속에 연결되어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죠. 저와 여러분의 관계도 정말 우리가 어디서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삶 속에서 교회 안에서 형제자매로 만나게 된 것이죠. 예수라고 하는 그 공통 분모가 우리에게 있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안에서 우리가 만나게 되어 서로 지체가 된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서 또 성장하면서 학교를 다니고 직장을 나가고 또 배우자를 만나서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끌면서 또 교회 안에서 또 이 세상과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이 다 관계로 연결되어 있는 것이죠. 우리들의 인생은 그래서 관계적인 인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관계를 떠난다면 그것은 무의미한 인생이 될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인생에서 오는 많은 기쁨, 희노애락 이런 모든 것이 관계에서 이루어지고 관계에서 결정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는 관계를 통해서 또 의미를 부여받지만 관계가 어려워지면 결국 모든 것이 힘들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런 관계 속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이 관계를 잘 이루고 살아간다는 것이 정말 어렵죠. 쉽지가 않습니다. 평생에 걸쳐서 누군가를 사랑하기도 하고 또 미워하기도 하고 원망하기도 하고 불평하기도 하면서 감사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과정 가운데서 살아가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천이십일 년이 지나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새해가 밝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관계를 청산하셨고 또 지금은 어떠한 관계를 이루어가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지난 갈등들은 이제 뒤로, 뒤로 한 채 이제 하나님 안에서 주 안에서 화목한 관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이 현대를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 많은 사람들은 정말 이러한 사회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정말 그리 열심히 나름대로 행복을 추구하면서 살아가고 있지만 여전히 어렵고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무언가를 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무언가 부족하고 공허하고 상실감을 느끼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아요. 사랑하기보다는 더 사랑하지 못하고 다툼과 미움 가운데 힘들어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이 현대인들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 너무나 혼자 있는 것에 익숙하고 혼자 지내는 것에 시간을 많이 갖다 보니까 함께하는 것이 서툴어진 것이죠. 함께하는 것이 불편하게 느끼고 함께하는 것이 이 바쁘고 바쁘게 돌아가는 현대사회 속에서 함께 밍글하면서 어울리며 지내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하는 그러한 현대인들이 얼마나 많은지요. 그렇기 때문에 외로움과 고립감은 더 깊어져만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나 아주 중요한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과의 갈등이나 또 이별이 사람들이 겪는 가장 괴롭고 어려운 일의 주된 원인이 되기도 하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은 이러한 세상 속에 살아가고 있는 가운데 씨엔지 공동체, 씨엔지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우리가 만난 얼마나 귀한 존재들입니까? 여러분과 제가 정말 주 안에서 귀한 만남, 귀한 관계를 가지고 살아가도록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만나게 하셨음을 믿습니다. 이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중에서 누군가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주고 관심을 가져주고 또 그 사람의 살아가는 그 삶에 공감해주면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위로하고 기도해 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 그런 공동체를 만난다는 것은 정말 축복이죠. 저는 이제 이천이십이 년에 새롭게 구성된 여러분들의 그 셀 모임이 이제 새롭게 만들어지지 않았습니까? 아직 지난주에 함께하지 교회에 참석하지 못한 분들은 이제 후에 이렇게 다시 셀에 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이러한 이렇게 새롭게 구성된 이 셀 모임을 통하여 정말 그 셀 속에서 사랑도 사-, 서로 사랑하고 또 사랑받고 위로하고 위로받는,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기도해주고 또 그러한 커뮤니티, 그러한 소그룹이 필요한 자들을 초대해서 그들을 위로해주고 또 맛있는 식사를 대접하기도 하면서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넘쳐나는 그러한 셀 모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일 년을 돌아보면 정말 우리 귀한 공동체 안에서 서로 돌아봐주고 필요를 채워주고 또 위로하고 축복하는 일들을 보게 될 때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요. 지금도 여전히 지난주에 또 많은 분들이 교회 못 나오시고 또 아픔 가운데 또 감기 몸살 가운데 계신 분들이 있었고 이런저런 이유로 여러 가지 또 연약함으로 힘들어하는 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여기저기에서 섬기고 사랑하는 손길로 인해서 위로를 받고 격려를 받는 것들을 경험하고 보게 되면서 아, 참 따뜻한 공동체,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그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이 가장 근본적인 우리의 이런 인간적인 선한 관계도 중요하죠. 그러나 그 관계의 모든 근본 되어 주시는 그 하나님과 여러분과 또 하나님과 저와 우리의 개인적인 하나님과의 관계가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이 인간, 우리 우주 만물의 창조주가 되시는 그 하나님, 우주를 만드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우리들의 살아가는 모든 삶의 주관자이시며 이 세상의 주관자이시며 또 우리들의 생사화복의 주관자 되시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냐는 것이죠. 그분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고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뜻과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서 그 뜻대로 살아가게 하시고 길을 잃어버리지 않게 하시며 영원한 생명을 허락해 주시는 그 주님과의 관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생명을 누리게 되었다는 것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숨쉬는 것도 살아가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섭리이고 하나님의 뜻인데 그 하나님과의 건강하고 온전한 관계가 얼마나 중요하냐는 것입니다. 인간적인 아름다운 선행과 아름다운 돌봄과 사랑과 섬김도 다 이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이 건강한 관계 가운데서 나타나고 이루어지는 것이죠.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오늘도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계시고 살아계신 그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그분과의 관계처럼 중요한 것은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가는 길, 삶의 길과 목적과 이유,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 세워질 수밖에 없죠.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시고 이 세상 만물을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의미와 목적은 오직 하나님 안에서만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세운 목적, 내가 세운 계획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과의 관계를 떠나서 세운 그러한 계획이라면, 그러한 목적이라면 그 뜻과 계획과 목적으로 인해서 오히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그릇된 길로 인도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는 관계없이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결국 헛된 인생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인 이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벗어난 인생은 탈선한 인생이 될 뿐만 아니라 그 길에서 벗어난 탈선한 채 질주하는 인생은 대참사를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죽음은 끝이 아니죠. 죽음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자는 영생으로, 그리고 구원받지 못한 인생은 사망, 곧 영원한 지옥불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영원한 미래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가 갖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따라 결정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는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짓죠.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처럼 중요한 관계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하나님과의 귀한 사귐, 하나님과의 귀한 만남과 사귐을 통하여 우리 삶 속에 하나님께서 이루시려고 하는 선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살아가는 여러분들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좀 더 업그레이드하고 개선하는, 깨어진 관계가 있다면 그 관계를 회복하는 새해를 맞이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하나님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인생들입니다. 하나님을 잊은 채 아무리 바쁘게 살아간다고 해도 하나님을 믿지 않고 살아가는 세상 사람들이 더 많은 것을 누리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하나님을 등지고 살아가는 삶의 끝은 공허하고 비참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이죠. 세상을 살아가면서 목적이 목적 지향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죠. 예, 목적을 위해서는 관계를 덜 중요하게 생각하며 예, 목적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목적을 위해서 다른 것을 희생해버리는 그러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목적보다는 관계지향적인 사람들이 있죠. 관계를 위해서는 목적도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들. 만일 그 끝에 그 목적하는 그 방향이 돈이라면 돈이 있는 목적지향적 삶은 결말이 허무할 수밖에 없어요. 쓸쓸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돈은 영원하지 않지만 관계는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돈은 영원하지 않지만 사람과의 관계는 돈으로 계산할 수 없는 것이기 때문이죠. 열심을 가지고 기도하고 수고하고 땀 흘리고 부르짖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큰 사역을 감당하고 이뤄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보다도 하나님과의 친밀한 개인적인 관계를 형성하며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가지며 살아가지 못하고 하는 그 열심과 수고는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러한 결과와 잘못된 열매를 맺게 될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단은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은 나중에 얼마든지 낼 수 있으니까 우선 당장 급한 일부터 하라고 오늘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것이 가정의 일이든 직장의 일이든 심지어 교회의 일이든 간에 상관없이 늘 관계보다 일이 우선이라고 사단은 우리를 유혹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능력은 간절히 원하면서 그 능력을 주시는 하나님과의 사귐과 관계는 간절히 원하지 않도록 사단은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에게 장애물이 되는 것이죠. 교회와 예배는 우선순위에서 늘 밀리고 먹고 사는 일에는 excuse가 없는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면, 아니 살아왔다면 새해부터는 이제는 하나님과의 어긋났던 관계를 개선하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그러한 새해를 맞이하게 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것입니다. 믿음 안에서 살아오면서 하나님이 하시는 많은 일들을 경험하게도 되고 또 보게도 되고 또 그러한 간증들을 듣게도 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살아오시면서 정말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 하나님의 손길들을 아마 경험하며 살아오셨을 것입니다. 그리고 유난히 하나님께서는 처음 믿는, 처음 예수를 믿고 그 순수하고 어린아이 같이 정말 기도하는 그런 초신자들의 기도를 또 얼마나 잘 응답해 주십니까? 저 역시 처음 하나님을 믿고 처음 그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세상에서는 경험하지 못했던 영적인 신비한 일들을 경험하게, 경험하며 살아갈 때에 정말 그렇게 말씀을 사모하고 기도를 사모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가고 있을 때에 지난 모든 삶을 되돌려 이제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을 가지며 살아가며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제 삶 속에 해결을 하시고 회복시켜 주셨던 것은 하나님과 저와의 관계를 가로막고 방해하고 있는 것들, 그러한 장애물들을 깨닫게 하시고 발견하게 하시고 제거하게 하시고, 그래서 온전한 하나님과의 관계가, 건강한 관계가 유지될 수 있도록 방해하는 모든 장애물들을 제거하시고 치유하시는 그러한 일들을 하게 하신 그 주님의 역사를 기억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깨어진 그 관계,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를 방해하는 것, 그래서 온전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기름 부으심이 임하, 임하는 것을 방해하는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죄된 것들을 발견케 하시고 보게 하시고 깨닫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것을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게 하셔서 그 죄에 얽매였던 모든 것들로부터의 진정한 자유함을 주셨던 그 하나님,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됨으로 누릴 수 있는 은혜와 축복은 이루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무한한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과 평강이 넘치게 하기 위해서 먼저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깨어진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회복일 것입니다. 오늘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너희에게도 전함은 너희로 우리와 사귐이 있게 하려 함이니 우리의 사귐은 아버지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누림이라. 아멘. 하나님과의 온전한 사귐을 통하여 그 하나님과의 온전한 만남과 동행의 삶에서 경험되어지는 이 땅에서의 천국의 삶을 경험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 그 하나님과의 사귐, 만남과 사귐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참 소망과 기쁨과 감사와 평안이 여러분에게 있게 됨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을 통하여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까지 여러분이 누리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하나님의 은혜를 여러분도 누릴 뿐만 아니라 여러분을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셀 모임 가족들에게, 여러분의 교회에 여러분이 누리고 경험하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비롯된 수많은 아름다운 것들을 전하고 나누고 선포하는 그러한 이천이십이 년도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 함께 기도하실 때에 많은 것들을 또 기도하시고 또 주위에 많은 주위에 기도하실 분들을 위해서도 중보해 주실 뿐만 아니라 또 저의 선교 여행을 위해서도 예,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더 이상, 더 이상 지체하면 안 될 것 같아서 예, 어제 저녁에 예, 파라과이 가는 예, 항공, 항공 티켓을 예매했습니다. 예, 더 늦어지면 이제 선교 스케줄에 지장이 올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예, 어제 예, 티켓을 구매했고요. 어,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월 팔일, 이월 구일까지 예, 그 선교 여정을 위해서 또 그곳에서 지금 준비하고 있는 모든 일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예, 그 정말 파라과이 땅에 예, 그리스도의 계절이 올 수 있도록 함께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하시고 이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모든 기쁨과 감사함을 믿음 안에서 선포하며 누리며 살아가도록 하신 주님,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그 소망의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우리 안에 기쁨과 평강을 가로막고 있는 모든 장애물이 있다면 새해를 시작하는 우리들의 마음이 이전보다 더욱 새롭게 되기 위하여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더욱 친밀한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고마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드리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